오늘은 뭐하지? 제가 또 애니메이션 N년차, 그리고 또 일본 친구들에게 1개월 동안 일본어를 가르침 받았다는 점, 그리고 히라가나 가타카나를 읽고 쓸 줄 안다는 점, 그 점을 고려해봤을 때 과연 내 일본어는 일본에서 얼마나 통하는가, 일본 사람들에게 일본어만 써보기 챌린지 한번 해보면 어떨까. 아침 안 먹고 나와서 그런지 확실히 배고프네. 참이슬 파인애플, 파인애플, 야, 그냥 그림으로 읽자. 아이씨, 참. 아, 구글 월렛도 大丈夫ですか? 구글 월렛, 구글 월렛. レンジください。レンジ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라는 거지? 막간을 이용한 한자 공부. 이게 3분 30초 같죠? 그러면 이게 분이야. 슈가 분이고 엄청 어렵게 생긴 게 초야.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대박. 들고 먹어야 되죠, 일본은. 그 한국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가성비 좋은 일본 스타일 도시락. 맛있어. 그 5,500원에서 낼 수 있는 맛을 극한까지 끌어올린 느낌? 맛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어만 사용하려니까 확실히 어려움이 있네. 저 사람들이 막 뭐라 뭐라 하니까 너무 빨라서 못 알아듣겠어. 지금 갈 곳은 덴덴타운이라고 애니메이션 오타쿠들 성지 뭐 그런 데라고 하네요. 덴덴타운이라는 곳은 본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11시 다 돼가는데 많이 활성화가 안 돼 있네요. 문이 아직 안 연 상가들이 있네. 와. 여기가 그 뭐지? 그냥 애니메이션 피규어 전문점이 아니라 그냥 피규어 전문점이야, 전체적으로. 아니, 권총 하나에 25만원, 20만원, 33만원. 빡세구만. 와, 스코프도 있어. 와, 와, 씨. 뭐냐? 크기만 크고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네? 18만원? AK 자체 59,000원. 평화를 좋아하기 때문에 공격적인 물품은 별로 땡기지 않습니다. 이건가? 기차? 95만원? 뭐야 이거? 최소 다 거의 100만원이네? 100, 1, 2, 3, 4. 이게 1200만원. 이게 한 칸에 1200만원. 우와, 지하철이 이렇게 비싸구나. 와, 와. <laughs> 겁나 신기하다. 여기는 좀 큰데? 121만원. 300, 300. 뭐 해리포터 기차 300만원 뭐야 이거? 진짜, 진짜 진심이시구나 이분들. 65만원, 110만원, 121만원. 기차가 비싸네. 총이나 사야겠다. 아니, 이게 뭔가 했거든? 근데 여기 이 조그마한 부품들이었어. 이거 나뭇가지 두 개에 3,500원? 6,000원.
정신 나가겠네 진짜. 진짜 심오하다 이 세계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세계다. 이 세계는 내가 함부로 이렇게 재단할 수 있는 세계가 아니야. 저분들 진심이죠. 수요가 있으니까 공급이 있는 거겠죠? 여기 비행기네. 비행기가 훨씬 싸다. 비행기나 사자. 기차보다는 비행기가 싼데? 비행기보다 자동차가 비싸. 엄청 많네. 현대랑 기아는 안 보이네. 기차가 제일 비싸고 그 다음 자동차, 그 다음 총, 그 다음 비행기. 아, 유명한 캐릭터들은 다 1층에 모아놨네. 오, 주술회전. 오, 어벤져스다. <laughs> 뭐지? 너무 촌스러워 보이는데? 볼 게 많네. 일본이 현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현금을 안 받는 식당이 꽤 있더라고. 그래서 ATM에서 돈 좀 뽑아보려 하는데 여기 세븐일레븐 ATM. すみません。私、ATM cash out、私 Apple Pay じゃない、Google Pay です。Google Pay impossible.
Uh, Information can help.
Set. Help.
Yes.
Call.
Ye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전화를 해보라네요. Is it possible to get out my cash? 아, 아쉽구만. 현금 인출할 때는 실제 실물 카드가 필요하대요. 핸드폰 IC 카드가 아니라. 매우 아쉽구만. 다시 슬슬 배고프기 시작했죠? 그 친구가 추천해준 라면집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라면집이 아니죠. 라멘집. 구글에 검색해본 결과 리뷰가 6,000개가 넘거든요. 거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일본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아서 그런지 초록불이 엄청 길어. 저기서 지금 가고 있어도 충분히 건널 수 있다. 이 거리가 진짜 짧은데도 초록불이 엄청 길다. 한국에는 진짜 힘든 구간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일본은 그 초록불에 대한 배려가 좀 많다. 여기서 자동차들이 현대 기아가 아예 없어. 한 번쯤은 볼만 하거든? 한국에서는 그래도 토요타랑 일본 브랜드가 어느 정도 보이긴 하는데 여기는 진짜 아예 없어. 자국 브랜드를 매우 사랑하는 나라네. 그 레스토랑 이름이 이치란이었나? 내가 저녁에 가려 했는데 저녁에 제일 바쁘다 해가지고 여기 어딘가 거든요? 여기 어딘가. 아, 여기로 내려가는 건가 보다. 오, 뭐야. 아, 저기 뭐 보트도 탈 수 있네? 잠시만, 사람 너무 많은데? 이치란 어디야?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이렇게 생겼는데? 짝대기 하나, 어? 저기네. 대기를 해야 되네. 이게 다 줄이야? 이게 <laughs> 줄 서서 먹는 건 좀 그런데?
No, not on.
Sorry, I don't speak Japanese.
Oh, all right. You are lining up?
Oh, yeah.
Look at this line.
Exactly.
Jesus.
I didn't even know this place. My Japanese friend in Australia recommended me.
Oh, did it? You haven't been here before?
No.
Oh, can't. You're gonna love it. I'm not even coming here as a tourist necessarily. I just wanted to eat Ichiran
Oh, yeah? 일본어를 일본 개 잘하네.
because it's hot.
So can you recommend me what's the best Ichiran stuff combination?
Yeah, absolutely. No, I can take you through it. So, touristy place around Japan, probably fucking at least 20.
Or how many times have you been here? Around This one.
Yeah.
아, classic.
1名様。1名様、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1名様です。1名様 is one person.
Yeah.
Oh my god. Wow.
いらっしゃいませ。ご来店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대화적으로 요청사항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호출 버튼을 눌러 종업원에게 팻말을 보여주세요.
失礼いたします。
아, はい。
こちら失礼いたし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失礼いたします。
はい。 안녕히 가세요. 아, 뜨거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はい。
りがとうございます。
Oh, hey bro, if you don't mind, can I have like a sip of the level 10 spiciness?
Yeah, at the end I'll leave it in. Is that okay?
Oh yeah.
I'm nearly done, so like that's fine. Yeah.
Thank you. 어, 이거 배가 터지겠다 진짜. 저분 레벨 10 먹은 거 진짜 인정. 맵거든요. 근데 한 번에 팍 맵고 그 다음에 금방 가라앉아. 아, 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 나 이 아저씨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디서 봤지 이 아저씨? 딱 기본 맛으로 시켰는데 딱 그 전형적인 일본 진짜 전통 라멘 맛. 저녁 먹을 때까지 좀 걷고 배도 찼겠다. 에너지도 있겠다. 노래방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코인 노래방 같은 거 없나? 내가 오면서 카라오케라고 써있는 건물을 봤거든요. 거기로 한번 가보려고. 근데 사람이 <laughs> 진짜 이 인파를 뚫고 갈 수 있을까? 와, 잠시만, 잠시만. 오늘 무슨 날이지? 저거 <laughs> 뭐야, 익숙하지 저 사람? 다시 돌아왔나? 아, 설마 여기. 아, 다시 돌아왔네. 아씨, 뭐야. 아니, 한 시간을 걸었는데 왜 제자리로 돌아왔대? 아, 사람 너무 많다. 잠시만, 잠시만. 아, 사람이. 어, 저기 있다. 카라오케 30분. 이거 분이죠? 슈? 슈 이거 분이 맞죠? 280엔. 이 정도면 할만하지. 이게 열고 닫힘이지. 開く. 開く가 열림, 닫힘이 閉じる,閉じる,閉じる. 開く閉じる. 開く 참깨. 어. 네. お願いします。あ、一人ください。
時間はどうしますか？
あ、30分。30分です。はい。あ、Google ウォレット大丈夫ですか？
タッチは使えない。
タッチは使えない。
カードだけ。
Only あ cash ください。 Cash로 현금으로 하겠습니다. Cash.
現金 OK。
야, 現金。現金。
OK OK。これにプラスドリンクの料金。
あ、ドリンク大丈夫です。
できない。
예.
無理。
아,
必ず必要。
오케이. あ、名前と English OK? OK. And これが phone number. あ、レモンティーください。はい。
お部屋なので、エレベーターから4階に進んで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뭔가 4층이라고 말하는 것 같죠? 눈치코치로 다 알아들을 수 있다 이 말씀이에요. 와, 근데 비싸다. 30분에 7,000원이면. 오, 이런데요? 여기 어떻게 불을 어떻게 켜요? 이건 뭐예요? 아, 불이구나. 혼자 코인 노래방 오시는 거 뭔지 아시죠? 아, はい。
失礼します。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じゃあレモンティーです。
안녕히 가세요. さよなら. 제가 또 최근에 꽂힌 일본어 노래가 한 개 있거든요. 카타 오모이라고. 이거 근데 어떻게 해? 이제? 이거 어디서? 이거 리모컨 어디 있어요? 이걸 생각 못했네? 아, 아이스티 개맛없네 진짜. 이걸 4,000원 받아? 아쉬워요. 이거 어떻게? 아, 잠시만. 아, 이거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 아, 이거 조작법을 어떻게 조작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설명서 있다. 설명서 있다. 우선 노래 선곡용 패드를 가져온다. 선곡용 패드가 있어? 설마 이거니? 아, 이거네, 이거네. 이거다. 선곡용 패드. 여기서 여기 언어를 선택할 수 있다는데? 어디? 언어 어디 있는데? 빨리. 야, 시간 간다. 빨리. 여기 있다. 언어 한글. 오케이. 모, 모, 이. 아니 친구야. 아니, 검색 버튼 누르게 해줘야지. 노래 제목이 이건데요? 정신 나가겠네 진짜. 그래, 가수명을 하자. 장난쳐요? 이거 맞잖아. 이게 검색 같죠? 이게 노래? 그러면 이게 노래 검색. 아, 내가 치면 되네. 그러니까 나 가타카나 알잖아. 카타, 찾았다. 카타 오모이. 아, 가타카나로 돼 있네. 뭐죠? 뭐가 시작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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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僕がギターを思うように味わってるんだよ。今日がメインディッシュでただずっとずっとそばに置いていてよ。あなたのお似合いの言葉が見つからないよ。愛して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当店からのお知らせ。
뭐야? 아, 뭐야?
まもなくお時間10分前です。
10분 남았다고요? 아니 뭘 했다고 한 곡 불렀는데? 바로 최애곡으로 가야겠다. Castle on the Hill. エド・シーランの Castle on the Hill ください。 And I'm on my way, driving Down those country lanes, over the castle on the hill. Vomit on his sweater already. Mom's spaghetti. To reality, oh, this goes gravity, oh, this goes gravity. With the music, the moment you want it, you better never let it go. 慣れてしまえば悪くはないけど Goodbye. 確かなことが来るのするのならば君は綺麗だ。あ、ダメダメです。ちょっとダメです。はい。
失礼します。
フィニッシュですか？
そうですね。
あ、フィニッシュですね。あ、OK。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안녕히 계세요. さよなら. 일본 카라오케 비싸네. 코인 노래방이 있을 것 같거든. 코인 노래방 같은 데가 분명히 있을 건데 내가 못 찾는 건지 아예 없는 건지. 어쨌든 재밌게 놀았으니까 뭐 됐지 뭐. 뭐야? 고양이 뭐야? 어, 뭐야? 여기도 카라오케네. 와요. 여기 얼마야? 30분에 10. 미친, 뭐야? 이건 뭐지? 아,
今この値段です。
This one.
This one.
아, 10円は何？
あー、これ、
아, 타임 AM, AM, PM. 아, PM 高いねですの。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 오전에 왔어야 됐네. 아, 하긴 오후에 사람이 많으니까. 근데 여기는 공공장소에 쓰레기통이 잘 안 보인다. 쓰레기통이 근데 안 보이는데도 깨끗해. 근데 신기하게 <laughs> 쓰레기통이 없어서 깨끗한 건가? <laughs> 버릴 생각을 못 하니까. 저녁은 간단하게, 진짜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간단하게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자그마한 도시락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걸어가는데 저 초록불 건널 수 있을까? 여기서부터 걸어가는데도 과연 나 지금 뛰고 있지도 않아. 걸어갈 거야. 과연 건널 수 있을까? 일본의 초록불은 얼마나 길까? 이래도 안 바뀌어. 이래도 안 바뀌어. 와, <laughs> 진짜 길다. 어. こんにちは。あ、はい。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はい。 <laughs> 아니, 뭐지? 아, 여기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나도 모르게 받아버렸다. 아, 참. 나도 모르게 받아버렸어. 아니, 눈이 마주쳤어요. 이거 어쩔 수 없잖아. 눈 마주쳤는데. 예, 차마 펼칠 수가 없어가지고 펼치면서 들고 다니기 좀 뭐해가지고 일본 와서 일본어만 써서 여행하기 그건 좀 힘듭니다. 현재 나의 실력으로서는. 근데 그래도 꽤 문제 없이 잘 흘러갔던 것 같은데. 숙소로 돌아가기 전에 메론소다 마시고 싶은데. 어?
아, 이거 그 맛 난다. 그 뽕따 맛 나는데? 약간 메로나랑 뽕따랑 조화롭게 잘 섞인 느낌? 뽕따 메론 맛을 녹이면 딱 이런 느낌일 것 같아. 라면 먹은 배도 꺼졌겠다. 슈퍼마켓 도시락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녹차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엔제르 스파 칸프. 엔제르 스파 칸프가 1200원? 1100원? 우선 밥부터 골라봅시다. 이거 잠시만. 이 잠시 무게가 상당한데 이거에 3,200원? Not bad인데? 우와, 뭐야 이거? 사바 스시. 장어 스시인가? 장어 별로 안 좋아해. 이건 뭐야? 한자로밖에 안 돼 있네. 3,500원에 이 정도 구성? 진짜 괜찮은데? 확실히 편의점보다 훨씬 싸다 여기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이거랑 아이스크림 사야겠다. 너무 빵빵한데? 어, 뜨거워 씨. 잠시만. 잠시만, 여기 어디냐? 여기, 나 여기로 왔나? 아씨. 맞겠지? 아, 근데 우리 호스텔 안에서 먹긴 좀 그런데 장소가 좀 작아가지고 거기서 애들 영화 보고 막 그래가지고. 아, 어디서 먹지? 어? 여기 좋은데? 여기 또 불빛도 있겠다. 여기서 먹어야겠다. 근데 전자레인지 너무 많이 돌렸나? 플라스틱이 녹았어. 아, 플라스틱 녹았는데? 그래도 먹으면 안 죽어. 이건 한국 물가로 계산해 봤을 때 이 정도면 최소 5,000원이거든요. 아, 근데 여기 맛있다. 아, 일본 물가 괜찮네. 아, 맛있다. 그냥 겁나 맛있는 간장 계란밥, 겁나 하이 퀄리티 간장 계란밥에 위에 돈가스. 너무 공상맞게 먹고 있나 근데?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일본 아이스크림. 이게 지금 1,200원치거든요. 그 배스킨라빈스 녹차 맛 있지? 배스킨라빈스 녹차 맛이 세다고 느끼신 분들은 이거 먹으면 딱이야. 이거 좀 약간 연한 배스킨라빈스 녹차 맛? 맛있다. 진하게 먹는 것도 좋아하는데 연하게 먹어도 괜찮네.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이게 아니 여기 빛이 너무 밝아가지고 이게 너무 밝아가지고 내가 밝기를 좀 조절했어. 이렇게 이게 그냥 평상시든 여기서 한 번 더 커버하면 이게 이제 취침등. 오늘 최대한 일본어만 쓰면서 돌아다녀봤는데 나 괜찮을지도. 나 여기 사는데 문제가 엄청 많지는 않을지도. 그럼 이만.